안녕하세요, 우노링입니다. 인천 송도에 위치한 쉐라톤 그랜드 인천 호텔에 다녀왔어요. 쉐라톤 그랜드 인천 호텔은 인천광역시 연수구 컨벤시아대로 백오십삼에 있고 지하철역은 인천 일 호선 인천대 입구역에 있어요. 사 번 출구로 나와서 도보로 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저는 차로 이동했어요. 주차장은 오크우드와 포스코 건물과 연결되어 있었고 두 시 정도 맞춰가니 공간이 넉넉하게 여유 있었어요. 체크인 시간은 두 시, 체크아웃 시간은 열한 시입니다.
우노링! 쉐라톤 그랜드 인천은 삼백이십일 개의 객실이 있고 디럭스, 클럽 Executive Suite, Ambassador Suite, Presidential Suite 룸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 중에 저는 클럽 파크뷰 더블룸에 머물렀고 이브닝 칵테일과 조식을 모두 이용할 수 있었어요. 일찍 체크인을 한 덕분인지 나름 고층인 이십 층 이천이 호에 배정되었어요. 방으로 가는 길에 있는 카페트 패턴과 벽에 있는 그림이 모두 줄무늬나 격자무늬로 통일되어 있는 느낌이 깔끔하고 좋더라고요. 방은 전체적으로 오래되었지만 깔끔한 느낌이었어요. 방은 넓은 편이었고 bedding 상태는 좋았고 무엇보다 view가 너무 좋았어요. 센트럴 파크 view가 정면으로 보이는 view였는데요. 모터가 달린 배들이 강을 따라 줄지어 있더라고요. 오후부터 아침까지 다양한 매력을 뽐냈던 평화로운 힐링 view였습니다. 강추 강추! 객실용품은 이러하고요. 욕실부터 살펴보면 샤워룸과 화장실이 분리되어 있었어요. 욕조까지 있어서 알차게 이용할 수 있었어요. 예약할 때 수건은 미리 넉넉하게 달라고 요청했답니다. 어메니티는 피터로머스 로스 제품으로 무난하게 잘 사용했어요. 사용할 때는 몰랐지만 집에 와서 샴푸 냄새가 은은하게 나니 기분이 좋더라고요. 화장지에 쉐라톤 스티커가 귀엽게 붙어 있었어요. 티비가 있고 티비 아래에는 냉장고가 있었어요. 호텔에 구글 캐스트가 없어서 체크인할 때 에이치디엠아이를 빌려 노트북과 연결해서 넷플릭스를 봤어요. 소파 옆에 정장을 거는 것과 같은 옷걸이가 구비되어 있었는데 매우 편리하게 잘 사용했답니다. 온도와 조명은 침대 옆 터치스크린으로 조절할 수 있었어요.
우노링!
다음은 클럽 라운지입니다. 쉐라톤 클럽 라운지는 이십이 층에 위치해 있으며 제가 간 구월에는 사회적 거리두기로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아홉 시까지 운영하고 있었어요. 클럽 라운지 직원들은 오후 한 시부터 상주하고 있더라고요. 창가에는 바 자리가 있었고 테이블도 있었어요. 라운지도 view가 너무 좋아서 바 자리는 빨리 차더라고요.
클럽 라운지에는 커피와 음료, 케이크, 젤리와 같은 단, 간단한 다과가 준비되어 있었어요. 다과로는 누네티네와 jelly bean, 프레첼, 버터쿠키, 폴로가 있었고 커피와 차는 딜마티와 커피 머신이 있었습니다. 냉장고에는 토닉워터와 진저에일, 우유, 오렌지 주스, 사과 주스, 그리고 케이크가 있었어요. 저는 커피가 너무 맛있더라고요. 라떼도 아메리카노도 너무 맛있는 커피였습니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우노링.
클럽 라운지에서 이브닝 칵테일도 제공하고 있었는데요. 일 부와 이 부로 나뉘어져 있었습니다. 일 부는 다섯 시부터 여섯 시 반, 이 부는 일곱 시부터 여덟 시 반까지였어요. 저는 이 부로 갔습니다. 이브닝 칵테일은 주류와 저녁 식사가 제공되었어요. 맥주는 버드와이저와 테라, 양주는 깔루아, 바카디, 비피터 등 다섯 가지, 와인은 화이트 와인 두 종, 레드 와인 두 종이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샐러드, 올리브, 견과류, 다양한 종류의 치즈, 살라미, 간단한 빵이 제공되어서 안주로 먹을 수 있었습니다. 과일은 수박과 고봉이 준비되어 있었고 이런 맛있는 케이크도 있었어요. 여기 말차 케이크는 커피와 함께 먹으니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쉐라톤에서 준비한 막걸리도 있었고요. 본격적으로 식사류를 살펴보면 오징어 젓갈, 백김치, 안동찜닭, 흰쌀밥이 한식 코너 느낌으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흰쌀밥에는 젓갈이죠? 오징어 젓갈이 맛있습니다. 적절한 염도와 감칠맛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준비된 음식 중 저는 찜닭이 제일 맛있었습니다. 연어구이, 흑조육, 버터 garlic potato, 버터크림 파스타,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훈제연어가 있었어요. 바게트를 비롯한 각종 빵도 구석에 준비되어 있었네요. 찜닭과 비슷한 느낌의 흑조육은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연어구이는 가시를 제거한 필렛으로 통째로 구워져 있어서 뱃살 부분으로 가져와서 먹었습니다. 기름지고 잘 구워져서 맛있었습니다. 메인 메뉴는 찜닭과 연어구이 추천드리겠습니다. 와인이나 칵테일 안주로는 치즈 중에서는 과일 치즈가 달달하니 좋았어요. 그리고 과일은 수박, 여기 과일이 엄청 달더라고요. 이브닝 칵테일의 음식이 다른 라운지에 비해 한식 비중이 높아서 부모님들 모시고 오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직원들이 너무 친절하셨어요. 밝고 편하게 해주셔서 기분 좋은 식사를 했습니다.
우노링.
다음은 수영장입니다. 수영장과 피트니스는 육 층에 있어요. 수영장은 일 박에 한 번 입장 가능하고 타임당 두 시간씩 이용해요. 시간표가 있어서 시간에 맞춰서 가면 예약 없이 이용할 수 있어요. 저는 네 시 반 타임에 갔고 수영복을 객실에서 갈아입은 다음 가운을 입고 이동했어요. 수영장 안으로 들어가면 라커룸이 있어서 슬리퍼와 가운을 보관했습니다.
수영복을 입은 채로 간이 샤워장에서 샤워를 하고 본격적으로 놀시, 놀기 시작했어요. 한쪽에는 썬베드가 있었어요. 수영장은 레일이 두 개였는데 영법 전용 레일과 한쪽은 널찍하니 자유롭게 놀 수 있도록 되어 있었어요. 물 온도는 다른 호텔에 비해 따뜻한 편이고 사람은 그리 많지 않아서 놀기 좋았어요.
우노링.
다음은 쉐라톤 피스트입니다. 쉐라톤의 조식은 아침 여섯 시 반부터 열 시까지입니다. 조식은 일 층 피스트에서 먹었어요. 휴일 아침 여덟 시 정도에 갔는데 다행히도 기다리지 않고 바로 먹을 수 있었어요. 피스트 역시 다른 호텔과는 달리 한식에 힘을 많이 준 구성이었어요. 김치찌개는 적당히 신맛도 있고 아침에 먹기 좋았어요. 불고기는 모두가 아는 맛으로 무난했어요. 오트밀과 팬케이크도 있고 셰프가 직접 오믈렛도 바로 만들어 주더라고요. 스크램블, 오믈렛, 삶은 달걀이 있었어요. 가장 기억에 남는 삼겹살. 아침에 삼겹살이라니. 삼겹살과 숙주가 구워져 있었고 옆에 소주까지 바스켓에 담겨 있었어요. 밥과 곁들여 먹을 수 있는 반찬 코너도 있었어요. 밥에 젓갈 하나, 그리고 김에 싸먹으면 아시안 누들 코너가 있고요. 조식에 빠질 수 없는 바싹 구운 베이컨, 그리고 소시지, 그 옆에는 갑자기 야채 커리가 있었어요. 요 밤스프는 처음 보는 음식이었는데 고소하니 먹을만 했어요. 여기는 찜음식, 브로콜리 옆에 만두, 만두가 통통하니 맛있었어요. 김치만두 추천입니다. 후식으로는 요거트, 통조림 과일, 뮤즐리, 베리 콤포트가 있었어요. 그리고 과일들, 과일 종류가 많아서 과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 종류의 빵이 있었어요. 크로와상, 바게트, 초코 데니쉬, 머핀처럼 식사 대용이었어요. 여러 가지 시리얼과 우유도 있었어요. 배불렀지만 마무리하기 좋았어요. 피스트 조식의 꽃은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삼겹살인 것 같네요. 다른 메뉴들은 특출나지는 않았어요. 만족스러운 우노링! 체크아웃하기 전에도 이십이 층 라운지를 이용할 수 있어요. 저는 제일 좋아했던 커피를 한 잔 마시고 아쉬운 마음으로 나왔어요. 만족스러운 쉐라톤 투숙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